누가복음 이십사 장 오십 절에서 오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읽고 마지막 절은 함께 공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을 이끌고 베다니 앞까지 가시더니 거기서 두 손을 들고 그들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복을 주시는 중에 그들을 떠나 하늘로 들려 올라가셨습니다. 그러자 그들은 예수께 경배하며 기쁨에 넘쳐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계속 성전에 있었습니다. 아멘.
네, 혹시 여러분들 어렸을 적에 하늘을 난다라는 그런 상상을 해본 적이 있습니까? 예, 직접 뭐 날개를 만들어, 만들어서 예, 위에서 떨어 뛰어내려 본 적이 있다거나, 어, 백이십여 년 전 천구백삼 년에 미국의 라이트 형제가 처음으로 이 동력 비행기를 만들었죠. 예, 백이십 년이 지난 지금 어, 오늘 우리가 이렇게 뉴질랜드에 뭐 이민으로 오든 유학으로 오든 워크비자 워홀로 오든 이렇게 와서 지낼 수 있는 것도 이 비행기의 도움으로 우리가 여기 온 줄 믿습니다. 혹시 배 타고 오신 분 계시나요? <laughs> 아마 배로도 뭐 오진 않을 것 같은데, 아마 영국의 발명가 그 리처드 브라우닝이라는 분이 계신데 몇 년 전 이 아이언맨처럼 이 하늘을 날 수 있는 이 비행 슈트를 만들었습니다. 이 제트 슈트라고 하는데, 이것을 이으면 엔진의 추진력으로 이런 하늘을 날게 되는 것입니다. 아마 여러분들 이제 지긋지긋한 혹여나 출근길 교통체증에 시달렸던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어, 제가 보니까 이 뉴질랜드 달러로 한 칠십만 불 정도 하더라고요. 예, 그 정도 되면 여러분들 아마 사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제트 슈트로 아마 출근하는 그날이 오지 않을까. 뭐 그때쯤 되면 더 가격이 다운되기도 하겠죠. 아니면 드론 택시를 타고 출근할 날이 아마 머지않아 보입니다. 이십 세기에 들어서 하늘을 날게 된 것, 인류 문명사에서 볼 때 아주 획기적인 일입니다. 개인이 슈트를 입고 하늘을 날아다니는 일도 머지않습니다. 그런데 이런 하늘을 나는 일이 사실 이천 년 전에 이미 있었다라는 그 사실을 아십니까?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승천, 즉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우리가 읽었던 누가복음 이십사 장 오십일 절에 분명히 제 아들을 떠나 하늘로 들려 올려지셨다라고 말합니다. 그것도 두 손을 들고 그들에게 복을 주시면서 축복하시면서 가셨습니다. 이 엔진의 추진력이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님의 그분의 능력으로 하늘에 올라가셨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구 절은 이렇게 그래서 기록하고 있죠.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신 뒤 그들의 눈앞에서 들려 올라가셨습니다. 그리고 예수의 모습이 이내 구름 속으로 사라져 보이지 않게 됐습니다. 그들은 예수께서 올라가시는 동안 계속 하늘을 뚫어지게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먼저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예수님의 승천, 이 하늘로 올라가심, 이것이 바로 역사적인 사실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무덤에서 살아나신 부활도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이 점에 대해서는 지난주 우리 짧은 영상 예수는 역사다라는 그 영상을 통해 여러 가지 증거들을 확인했습니다. 근데 실제적으로 예수님이 무덤에서 다시 살아나시는, 부활하시는 그 장면을 눈으로 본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제자들과 많은 사람들은 이미 그 무덤에서 부활하셨던 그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부활과 다르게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신 이 승천은 제자들과 많은 무리들이 직접 보는 앞에서 직접 올라가셨습니다. 리처드 브라우닝이 이천 년이 지난 지금에서야 겨우 이 엔진의 추진력으로 하늘로 올라가는 이 제트슈트를 발명했는데, 예수님은 그러한 슈트를 입지 않아도 두 손까지 흔들면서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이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고 믿어야 합니다. 성경에 예수님만 하늘로 올라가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 어, 기록된 그 구약 성경에 보면 한 두 번 정도 하늘로 올라간 그러한 일이 나옵니다. 먼저 창세기 오 장에 아담으로부터 시작해서 족보들을 적은 그러한 책이 나옵니다. 그, 거기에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가 그들이 살다가 죽었다입니다. 살다가 죽었다. 그들이 몇 세까지 살다가, 그 당시 노아 홍수 이전이므로 많은 학자들이 그렇게 오래 살 수 있었다. 뭐 칠백 세, 팔백오십 세, 구백삼십 세, 가장 많게는 구백육십구 세까지 살았죠. 그렇게 살았는데 어, 창세기 오 장 이십사 절에 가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세상에서 사라졌는데 하나님께서 그를 데려가셨기 때문입니다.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인데 하나님께서 그를 세상에서 데려가셔서 사라졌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 이 하늘나라인데 하나님이 에녹을 이 하늘나라로 데려가셨고 그는 죽지 않고 하늘로 간 첫 번째 사람입니다. 그리고 열왕기하 이 장에 보면 선지자 엘리야와 엘리사가 함께 걷고 있는데 이 불전차와 불말이 나타났고 엘리야는 회오리 바람을 타고 올라갔다라고 나옵니다. 말씀을 보시면 열왕기하 이 장 십일 절, 그들이 계속 이야기하면서 걸어가고 있는데 갑자기 불전차와 불말이 나타나더니 그들 둘을 갈라놓았습니다. 그러고는 엘리야가 회오리 바람에 들려 하늘로 올라갔습니다. 에녹과 엘리야는 죽지 않고 하늘로 올라간 구약의 인물입니다. 하늘로 올라간다는 것, 하나님이 준비한 또 다른 세계, 우리가 지금 시간의 공간 안에서, 시간의 역사 속에서, 공간이라는 이 제약 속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지만 또 다른 그러한 세계가 있구나. 마치 나니아 연대기 여러분들 첫 번째 시리즈 사녀 마녀 그리고 옥장에 보면 어, 옷장 안에 새로운 그 나니아 세계가 펼쳐지잖아요. 하늘로 올라간 그들은 또 다른 세계, 바로 새로운 세계에 가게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또한 우리는 또 다른 새로운 세계가 있다는 것에 대한 우리는 소망을 가질 수가 있죠. 예수님도 오늘 지상에서 모든 구원 사역을 마치시고 마지막 이 종강 수업을 마치고 베다니 앞에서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한편으로 보면 삼 년 동안 함께했던 제자들에게 있어 예수님과 헤어진다는 것, 떨어진다는 것은 좀 슬프고 어, 가슴 아픈 일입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전혀 슬퍼하지 않습니다. 오십이 절에 오히려 하늘로 올라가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그들이 보인 반응은 어떠한 반응이었습니까? 그러자 그들은 예수께 경배하며 기쁨에 넘쳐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계속 성전에 있었습니다. 원래 읽었던 말씀과 같이 그들이 기쁨과 즐거움으로 이 성전으로 돌아가고 하나님을 찬양했다라고 나오지만, 원래 그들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 그리고 예수님이 고통을 겪고 있을 때 그들은 두려워서 문을 꼭꼭 닫고 무서워하며 있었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 그들은 예수님을 모른다라고까지 하면서 부인하던, 실패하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님이 다시 그들을 만나주시고, 그리고 이제는 그들이 보는 앞에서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이때 제자들은 더 이상 슬퍼하거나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기쁨이 가득하였고, 유대인들이 가득한 예루살렘으로 당당하게 돌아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성전에 있었습니다. 어, 그들을 죽이려고 하는 그러한 자들, 죽일 테면 죽여봐라, 나를 죽일 테면 죽여봐라. 네, 당당하게 그들이 있었던 거죠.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하게 됐을까요? 제자들이 급격하게 변하던 이유는 무엇보다 바로 임마누엘 하나님, 그들과 함께하는 그 하나님의 복이 그들에게 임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마지막으로 제자들에게 당부의 말씀을 전하지요. 흔히 예수님의 지상 명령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푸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 난 다음에 가장 마지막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어떻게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할 수 있게 되었습니까? 만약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시는 그 승천이 없었다면, 부활하신 그대로 이 땅에 계셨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심으로 제자들에게 임한 가장 큰 복은 무엇입니까? 인간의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다시 하늘로 올라가셨기 때문에 우리가 얻는 가장 큰 복은 바로 예수님이 보내신 그 성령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 각자 각자에게 임하게 되었고 그분을 우리는 지금도 느끼고 체험하고 그분을 경험하게 되는 이 사실입니다. 예수님이 승천하기 이전 성령 하나님이 모든 믿는 자에게 임하지는 않았습니다. 구약시대에 보면 예수님이 특별한 선지자, 뭐 제사장, 또 왕에게 임재하였지 모든 이스라엘 민족 개개인에게 임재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난 다음에 제 아들과 그리스도인들에게 임한 복은, 오늘날 이 자리에 있는 우리에게 임한 복은 바로 성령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 임마누엘의 복을 우리는 지금도 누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더 이상 육신의 몸, 우리처럼 이렇게 육체의 몸을 입고 이 땅에 계시지는 않습니다. 어, 더러는 교묘한 이 성경 해석으로 지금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내가 이 땅에 온 예수다라고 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기도 하죠. 예, 그러한 사람 혹여나 주위에 있다면 어, 절대 따르지 마시기 바랍니다. 한국에 스스로 예수라 하는 분들이 많이 있다고 했습니다. 스스로 하늘님이다, 나는 하나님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죠. 뭐 지리산 자락에도 있고, 뭐 각종 좋다고 하는 자락에, 또 뭐 풍수지리상 좋다고 하는 그런 지역에 내가 예수로 태어났다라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절대 그런 것에 현혹되거나 미혹되지 않길 바랍니다. 예수님은 더 이상 육신의 몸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을 우리 가운데 보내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입니다. 여러분들, 바람이 불면 보이지는 않지만 우리가 그 바람이 분다라는 것을 느낄 수 있듯이 성령 하나님 보이지는 않지만 분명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십니다. 지금 예배 드리는 이 순간에도 저와 여러분의 마음을 만져주십니다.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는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우선 성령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찬양을 할 때, 예배를 드릴 때, 기도를 할 때 우리 가운데 기쁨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만져주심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어, 이게 어떤 뭐 기독교 용어로 뭐라고 표현할지 몰라서 뭐 감동이 있는 것 같다, 어떤 찔림이 있는 것 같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내 마음을 뭐 움직여 주시는 것 같다라는 그렇게 다양한 표현을 할 수 있지만, 바로 하나님께서, 성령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있는 것이죠. 찬양하고 예배드리고 기도하며 나아갈 때 우리가 아, 내가 정말 깨끗해졌구나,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이렇게 예배드릴 수 있는 것이 참 기쁨이구나, 즐거움이구나, 내가 이렇게 주 안에서 참된 안식을 누릴 수 있음이 참 은혜이구나, 이렇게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것, 우리의 마음에서, 우리의 생각에서, 우리의 입술에서 그런 고백이 나오는 것은 바로 성령 하나님께서 그 일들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같은 날 특별히 바람이 많이 부는데 우리가 직접적으로 느끼기도 하지만 나무를 보면 바람이 많이 부는 것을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여러분들 가운데 그런 느낀 하나님의 은혜들을 통해서 성령 하나님이 역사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승천하신 예수님에 있는 얻는 이 유익들을 오백 년 전 독일에 있었던 우리의 신앙 선배들은 하이델베르그 요리문답에서 다음과 같이 한 세 가지로 정리하였습니다. 제가 문을 하면 여러분들이 함께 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사십구 번 그리스도께서 하늘에 오르심은 우리에게 어떤 유익을 줍니까? 답. 첫째, 그리스도는 우리의 대언자로서 하늘에서 우리를 위해 그의 아버지 앞에서 간구하십니다. 둘째, 우리의 몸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있으며 이것은 머리 되신 그리스도께서 그의 지체인 우리를 그에게로 이끌어 올리실 것에 대한 확실한 보증입니다. 셋째, 그리스도는 그 보증으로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시며 우리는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위의 것을 구하고 땅의 것을 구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 우리가 하늘로 올라가신 후에 우리가 얻게 된 유익을 한마디로 정리하면, 우리가 비록 이 땅에 지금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는 하늘나라 시민으로, 하늘에 속한 그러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는 권리와 특권을 이 땅에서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승천으로 하늘나라를 이 땅에서 우리는 지금 누리며 살아갑니다. 우리를 위해 간구하고 변호해 주시는 대언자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계십니다. 먼저 하늘에 오신 예수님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위해 하시는 그 일은 비록 우리가 하늘나라에 들어갈 자격 없는 죄인이지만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로 하늘나라의 시민이라고 계속해서 이 사람은 죄 없습니다. 이 사람은 괜찮습니다. 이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오기에 합당한 사람입니다. 자격이 있는 사람입니다. 계속해서 우리를 변호해주고 우리를 대언해주고 있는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지금도 하늘나라 우편에서 그 일들을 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하루도 아침에 눈을 뜬 후 지금까지 참 우리는 많은 죄를 지으며 살아왔습니다. 입술로도 그렇고 마음으로도 그렇고 여러 가지 우리의 생각으로 그렇고 우리의 행동으로 그렇고 참 많은 죄들을 지어왔습니다. 집에서 좀 더 자고 싶은데 막 깨웠다고 짜증내기도 하고, 이상하게 운전한다고 막 화를 내면서 교회 오기도 하고, 친구랑 통화하면서 다 도착했다고 거짓말하기도 하고, 마음에도 없는 이야기를 하면서 막 영혼 없는 그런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또 남을 미워할 뿐만 아니라 경쟁하기도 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이기심, 여전히 우리는 마음속으로 죄를 짓고 살아가는 그러한 죄인입니다. 근데 엄격하게 말하면 임마누엘 하나님과 이러한 우리의 죄인의 모습과 이렇게 함께 한다는 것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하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인데 어떻게 우리 죄인과 죄의 바이러스를 가지고 있는 우리와 함께 할 수 있을까요? 죄와 의로움이 함께 한다는 것은 불가능하지만 지금도 하늘에 오르사 우리를 죄 없다라고 계속해서 변호해 주시고 대언해 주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 우리에게 더러운 옷이 아니라 아름다운 입으시고 옷을 입히시고 이 사람은 깨끗한 사람입니다 라고 우리를 영적으로 깨끗하다라고 칭해 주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 와서 예배드릴 수 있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 청년 예배드리고 있는 저 Mahanaim, 저들의 죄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우리를 위하여 대언하고 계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하늘 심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이미 하늘에 있는 이 복을 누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무엇보다 이 하늘에 오르신 그 예수님으로 인해 이미 우리 몸이 하늘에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그러한 복을 누리고 있습니다. 바울은 에베소 교회를 향한 그의 편지에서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의 실제적인 우리의 실제적인 신분 상태에 대해서 이렇게 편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오 절 이하의 말씀인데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로 우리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도 이미 함께 일으켜져서, 이것을 뭐 요한복음 삼 장 용어로 따르면 삼 장 삼 절에 나오는 것처럼 리본했다, 중생했다, 거듭났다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는 다시 태어난 존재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혀졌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앞으로 하늘에 앉혀질 것이라는 그런 미래적인 표현이 아니라 이미 우리는 하나님 그 보좌 우편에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앉혀진 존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사실을 여러분들 믿으십니까? 더 이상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것, 비교가 아닌 그 우리의 존재 그 자체로서 절대적인 가치와 만족을 누리는 바로 하늘에 계신 그 하나님과 함께 앉혀진 존재다. 하나님과 동등한 존재로서 우리를 여겨주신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먼 미래에 일어날 일이 아닙니다. 이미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더 이상 올라갈 곳이 없는 그 완전한 곳, 절대적인 곳, 하늘나라, 그곳에 승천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과 함께 앉혀진 존재가 우리라는 이 사실, 이것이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데 참 소망과 위로가 됩니다. 세상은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점점 더 높아지라고 이야기합니다. 학생들에겐 그래도 남들보다 더 나은 성적을 받으면 더 성공할 확률이 높으니까 더 열심히 공부해서 더 좋은 학점을 받아야 취업하는데 확률이 더 높다고 이야기합니다. 직장에 들어가 보니 남들보다 더 크고 인정받는 그러한 프로젝트들을 더 많이 해야 더 많은 연봉과 또 다른 길로 가는 승진의 기회들을 열어준다고 이야기합니다. 행복은 남들보다 더 높아지는 것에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더 많은 재물을 모아야 하고 남들보다 더 높은 지위와 인정받는 일을 해야만 더 성공적인 사람처럼, 더 가치 있는 사람처럼 세상은 여깁니다. 그래서 우리의 자존감을 거기에서 찾으라고 이야기하죠. 남들보다 더 외모를 잘 가꾸는 높은 위치에 있어야 더 결혼도 잘하고 더 성공할 거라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어디까지 올라가야, 어디까지 높아져야 더 행복할 수 있을까요? 도대체 어디까지 높아져야 우리의 참된 만족이 있을 수 있을까요? 인간은 끊임없이 하늘로 올라가는 것, 더 높아지는 것을 추구합니다. 그것을 마음, 그러한 마음을 건축으로도 나타내고 나라마다 더 높은 건물을 자랑하기도 하죠. 하늘을 찌를 듯한 높은 건물을 가리켜서 이 마천루다라고 하는데, 현재 세계에서 가장 높은 건물이 아랍에미리트 두바이에 있는 부르즈 할리파입니다. 이 부르즈 할리파, 할리파의 탑이다라는 그러한 뜻인데, 이 아랍에미리트의 대통령의 이름을 딴 그러한 건물입니다. 높은 건물을 통해 자신의 이름과 나라를 더 높이려고 하는 그러한 대통령의 모습을 이 건축물을 통해서도 더 드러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머지않아 저는 이 부르즈, 부르즈 할리파보다 세계에서 가장 높은 건물이 계속해서 더 많이 생겨날 것이다 라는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끊임없이 남들보다 더 높아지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죠. 저기 나라에서 더 높은 건물이 생겼다. 우리나라에서 더 높은 건물을 생기자. 계속해서 더 높은 건물을 추구하잖아요. 자신의 이름을 드러내는 명예와 권력뿐만 아니라 심지어 우리는 좋은 일, 선한 일을 하는데도 높아지려고 하는 욕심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누가 더 많은 도네이션을 했는지, 자선을 많이 한 것을 스스로 은근히 더 자랑하기도 합니다. 연말 정산을 하면서 아, 내가 이만큼 도네이션을 한 사람이구나. 스스로 자신의 그러한 남을 도와준 것을 통하여서 자신의 위치를 더 높이려고 합니다. 우리의 섬김과 헌신에도 남들에게 더 칭찬과 인정을 받으려는, 높아지려는 욕심이 있습니다. 이러한 상대적인 비교는 결코 하나님 나라를 누릴 수 없고 천국을 누릴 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더 잘했다라고 하지만 우리보다 더 잘한 사람이 있었고 또 더 잘한 사람보다 더 잘한 사람이 있습니다. 세상의 비교에는 끝이 없다는 것이죠. 우리가 행한 그 무엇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행동한, 우리가 선을 베푼, 자선을 향한, 봉사를 향한, 아니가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 그 어떤 그 섬김을 통하여서 우리의 자존감, 우리의 존재감, 우리의 가치를, 삶을 찾는다면 우리는 불행해지고 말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그 일, 하나님의 열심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그 은혜를 통하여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통하여서 우리의 자존감을 회복하지 않으면, 우리의 위치를 보지 않으면 우리는 항상 도태되고 열등감을 가지고 남들보다 더 잘났다고 생각하면서 우월감을 가지는 교만한 우리의 모습이 되고 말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을 위해 예수님이 하신 일은 더 이상 비교할 것이 없는 절대적인 하늘나라, 더 이상 서로 높아지려고 경쟁하는 그러한 곳이 아니라 가장 높은 그분과 함께 앉혀진 그 존재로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구원의 은혜이고 기쁨입니다. 하늘로 올라가신 그 예수 그리스도에 인하여서 우리는 하늘에 앉혀진 존재다. 더 이상 우리는 누가 크냐라고 다툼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계신 하늘나라는 상대적인 평가를 통하여서 상대적 우월감과 상대적 열등감을 가지는 그러한 곳이 아닙니다. 모두가 하나님 우편에 앉아 예수님 곁에서 모두가 동등한 성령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이 땅에서 우리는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은 능력 때문에 또 지위 때문에 가진 것 때문에 상대적 결핍을 느끼기도 하고 상대적 우월감을 느끼고 자만하기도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 그리스도인 모두를 하나님 우편에 세우셔서 한 명 한 명을 가장 가치 있는 존재다. 너희가 바로 내 형상으로 지은 나의 백성이다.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은혜를 아는 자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성령 하나님 안에서 더 이상 이 세상의 삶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나라의 시민권을 가진 자로서 하늘나라의 것을 추구하는 그러한 영적인 복, 이 땅의 것이 아니라 위의 것을 추구하는 그런 복을 누리며 살아가게 됩니다. 어, 유튜버 중에 여러분들 위라클, 박위라는 분 아십니까? 어, 교회를 다녔지만 예수님을 잘 몰랐던 이 위라클은 대학 졸업 후에 기업 인턴 생활을 하는데 그의 기쁨은 술과 클럽, 세상적인 쾌락을 즐기는 전형적인 선데이 크리스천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이런 고백을 했는데요. 심지어 한 번은 술을 진탕 마신 다음 다음날 교회에 가서 아, 내가 이러한 세상의 쾌락을 절대 포기할 수 없다. 세상 반, 교회 반, 이런 회색빛, 그레이 인생으로 살다가 죽을 때쯤 완전하게 내가 하나님께로 돌아가겠다라고 기도한 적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 그가 인턴을 마치고 정직원의 제의를 받고 그 축하 파티를 한 그날 밤 그는 술을 많이 마시고 필름을 끊기게 됩니다. 이후에 눈을 떴을 땐 병원엔 하얀 천장이 있었고 이 쇄골 밑으로는 아무런 감각이 없는 전신, 앞으로 의사는 전신마비가 될 것이라고 이야기했다. 술에 취한 후 건물과 건물 사이에서 추락한 그는 목이 부러져서 척추신경이 완전히 끊겼던 것입니다. 가까스로 회복하게 되었고 자신의 그러한 회복의 과정을 통해 또한 교회를 다니지 않았던 아버지도 구원하고 어, 교회를 제대로 만나 다니지 않았던 자신의 과거의 모습들을 회개하며 이제 예수님 안에서 자신이 정체성이 회복된 그것을 내가 비록 이렇게 하반신이 마비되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휠체어의 신세이지만 나와 똑같은 처지에 있는 이 장애인들을 위해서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까? 그를 위해서 유튜브를 찍고 또 복지를 위해서 힘을 내고 있는 그러한 영상을 본 적이 있습니다. 이전에는 세상의 기쁨과 쾌락에 빠져서 그것이 참 행복인 것처럼 살았습니다. 비록 휠체어에 앉아 생활할 수밖에 없는 지금의 모습이지만 자신의 동일한 처지에 있는 장애인들을 돕기 위하여 유튜브를 하고 하늘 소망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는 그의 박위의 모습, 그를 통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자, 하늘에 속한 그 하나님을 만난 자는 어떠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지, 땅의 것이 아니라 위의 것을 추구하는 삶이 얼마나 복 있는 삶인지 우리는 배우게 됩니다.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십니까? 우리의 믿음의 선배는 이런 고백을 합니다. 주 예수보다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 주 사랑하는 맘 빼앗지 못해. 이러한 찬송의 고백을 하였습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을 정말 사모하고 그분 앞에 경외하고 따른다면 이 세상의 즐거움들이 더 이상 즐거움으로 느껴지지 않습니다. 이전에는 친구들과 함께 술 먹고 밤에 거리를 다니면서 돌아다니는 것이 인생의 낙이요 즐거움이었는데, 힘들 때마다 많이 마시고 피우고 하는 것이 정말 낙이었는데, 하나님을 진정으로 만나다 보니까 이것이 정말 낙이 아니라 주와 함께 거하고 내가 정말 부족하고 연약한 존재이지만 나를 하늘에 앉혀진 존재로, 나를 가장 가치 있는 존재로 불러주신 그 하나님, 그 은혜가 정말 내가 기쁘구나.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구나. 내가 하나님을 앞에 기도할 수밖에 없구나. 예배 드릴 수밖에 없구나. 이것이 참 기쁨이구나. 나의 이 기쁨을 아직 알지 못하는 이웃들과 함께 나눠야 되겠다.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고, 그래서 기쁨을 나누는 것, 그것이 바로 구원받은 자의 삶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청년 여러분, 예수 믿는 우리는 이미 가장 가치 있는 존재로 하나님이 불러주셨다는 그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지위와 가치는 영원히 유효하다는 그 사실을 믿으십시오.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신 승천하신 이 사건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언젠가 또한 승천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 칠십만 불 드리고 뭐 제트슈트를 사지 않는다 하더라도 여러분들 언젠가 다 하늘로 올라갈 것입니다. 그분과 함께 하늘로 올라간다는 것, 이것이 얼마나 위로가 될지 모릅니다. 그것이 뭐 가치 없는 그러한 곳이 아닙니다. 그것은 또다시 누가 더 예쁘냐, 누가 더 많은 연봉을 받냐, 누가 더 많은 것을 배웠냐 비교하는 그러한 곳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 각자 각자의 한 명 여러분들의 인생의 모습들을 다 보시고 가장 가치 있는 존재, 가장 소중한 존재 여러분들을 부르시고 그곳에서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기쁨을 누리게 되는 그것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그 기쁨을 지금 우리는 이곳에서 또한 누리고 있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그 기쁨을 날마다 기대하며 소망하며 나아가는 또 이번 한 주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